삼립 꿀호떡 버거 함박 스테이크 GS 이십오 삼천팔백 원. 달달한 꿀 호떡에 차가운 함박 패티. 맛 세 개. 오찬 세트 간장 불고기 GS 이십오 사천구백구십 원. 즉석밥 증정의 단짠 불고기, 매콤한 무말랭이, 맛있는 볶음김치, 쌈장에 고추. 맛 다섯 개. 에드워드 셰프의 폭립 and 갈비 함박 도시락 GS 이십오 오천오백 원. 두툼하고 단짠 함박맛에 폭립에 고기에 스파게티에 볶은 어묵, 소시지에 소고기 쌈장소 맛있어. 맛 다섯 개. 갈비 양념 제육 김밥 GS 이십오 삼천오백 원. 불고기 양념 맛나는 제육의 단무지 맛. 맛 네 개. 패밀리 니신돈 베이키친의 우동 GS 이십오 삼천구백 원. 전자레인지 돌리지 말고 오 분. 자극적이지 않은 국물에 납작한 면발. 맛 세 개. 단백질 듬뿍 치킨 and 에그마요 GS 이십오 사천오백 원. 순살 치킨, 통계란, 에그마요의 신선한 야채의 랜치 소스 맛. 맛 네 개. 갈매기살 숯불구이 백육십오 그램이라는데 분모자와 쌈장 무게 빼면 양이 줄고 돼지고기 갈매기살이라 풋내가 약간 나는데 그래도 먹을만해. 맛 세 개. 계란말이밥. 달지 않은 불고기 소스 맛에 밥에 고소한 계란말이 맛. 맛 다섯 개. 에드워드 이의 청양고추킥. 싱싱한 마카로니에 단짜하고 고소한 치즈맛 소스의 고추는 안 보이고 그닥 맵지 않아. 맛 다섯 개. 에드워드 이 셰프의 버번소스 돈목살 덮밥. 버번소스 냄새, 맛이 독특하고 베이직은 단짠이 불고기 소스 맛의 돼지 목심살이야. 맛 네 개.